형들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 모바일의 소식이 지금 공개가 됐습니다. 오늘 이십삼 일날 따끈따끈하게 공개가 됐고요. 어, 비전 프리뷰라고 해가지고 이십칠 일날 어, 정보들을 공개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지스타에서 일 등으로 제가 시연 영상을 보여드렸었거든요. 이 당시에 이천이십사 년도 분위기가 여러가지 게임들이 많았었지만 로스트아크 부스가 엄청나게 풍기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고 로스트아크의 모습을 굉장히 잘 구현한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이게 그 당시 시연 영상이었는데 이 영상에서도 아, 기존의 피씨 버전을 굉장히 잘 구현해냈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았었어요. 자, 엠엠오알피지긴 하지만 이 모바일 버전으로 들어갔을 때는 조금 바뀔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거든요. 뭐 피씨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고 이십칠 일날 공개가 되기 때문에 어 뭐 지금부터 예전 정보를 뭐 찾아본다고 하셔도 뭐 좀 바뀐 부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사 보시면 어, 프리뷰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 근데 이십구 일날 엔씨도 지금 아이온 투를 처음으로 공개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랑 맞붙겠다 이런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달에 대작 게임 아이온 투와 로스트아크 모바일이 둘 다 보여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지금 솔직히 로스트아크 뭐, 어, 피씨 버전이 뭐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예전에 좀 했었지만 현재는 저도 모바일 게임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언리얼 파이브로 제작이 됐고요. 전투와 콘텐츠 핵심 요소를 계승을 하면서 오리지널 콘텐츠를 더했고 모바일 또는 콘솔 기기에서도 어, 지원 가능한 것이 특징이다라고 했거든요. 아직 많은 정보는 나오지 않았지만 크로스로 나오는 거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고, 근데 문제는 모바일로 변했을 때 이제 과금 비엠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뭐 변신이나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뭐 코스튬 위주로 대체를 할 것 같은데 지금 처음에 로스타, 로스트아크 피씨 버전이 나왔을 때보다 피씨 버전은 굉장히 많이 진행된 부분이 있거든요. 어느 부분까지 모바일로 이식을 할 것인가. 모바일 버전 또한 매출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매출을 위해서 어떤 과금 비행 상품들이 구성이 될 것인가. 뭐 리니지 라이크처럼 뭐 뽑기를 넣겠다 뭐 이러진 않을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십구 일 날은 아이온 투 생방을 직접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십칠 일 날 이 로스트아크 모바일의 프리뷰부터 먼저 분석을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바일 게임의 가장 빠른 소식 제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로스트아크도 제가 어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십칠 일 날은 로스트아크 모바일, 이십구 일 날은 아이온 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